안녕하세요. 색종이 두 장으로 제일 쉬운 고양이 만들어 볼게요. 고양이 얼굴 만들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접은 세모 이렇게 놓아주세요. 가운데 아래쪽 접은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를 비스듬하게 접어 올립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오른쪽과 비슷한 크기로 비스듬하게 접어 올려주세요. 위쪽에 이렇게 접은 선이 생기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립니다. 양쪽 옆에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오른쪽에 접었던 크기와 비슷한 크기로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고양이 얼굴 완성이에요. 얼굴을 꾸며볼게요. 모양자를 이용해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리고 그 안을 검정색 사인펜으로 색칠할게요. 가위로 오린 후 붙이고 이렇게 사인펜으로 코도 그려줍니다. 고양이 몸 만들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접은 선이 위아래의 방향으로 가도록 돌려놓은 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을 따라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중간쯤 부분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 올릴게요. 오른쪽 부분이 꼬리가 될 거예요. 이 부분을 조금만 아래쪽으로 접어 내립니다. 위쪽에 풀칠하고 만들어 두었던 얼굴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붙여주세요. 귀여운 고양이 완성입니다.